S-패스 기술은 이처럼 치료제 분야에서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삼천당제약은 이를 응용해 경구용 백신 개발에도 도전한 바 있습니다. 기존 주사형 백신이 가진 접종 편의성의 한계를 극복하고 알약 형태로 백신을 제공함으로써 환자 중심의 투여 방식 개선을 시도한 것입니다. 당시 개발되었던 백신 파이프라인으로는 독감 백신 SCD10V, 코로나19 백신 SCD201V, 자궁경부암 백신 SCD301V가 있으며 모두 비임상 단계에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삼천당제약은 2025년 이내 일부 제품의 긴급 사용 승인을 목표로 개발을 추진했으며 특히 주사를 꺼리는 소아와 고령층, 만성질환자들을 위한 대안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다만 이들 백신 파이프라인은 코로나 팬데믹 당시 높은 관심을 받으며 개발이 진행되었으나 최근에는 뚜렷한 임상진전이나 새로운 개발 현황이 공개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경구용 백신 개발이 중장기적으로 이어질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이처럼 S-패스는 삼천당제약의 기술 차별화를 이끄는 핵심 동력으로 치료제에서부터 백신까지 폭넓은 응용 가능성